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내 목숨을 군주님께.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광물 대출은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없. 잔악 연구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그리 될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나의 의지대 그 악명 높은 저 이름 청원 기사단을 내가 필요하겠지. 말해.
가스는 점검이 필수.
뭐냐? 군주에게 무슨 일?
연구 끝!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내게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거긴 연구 완료.
물론 내 뭐냐?
업그레이드 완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말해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가는 거다. 나의 의지대로. 그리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아, 그래. 이 결정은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잘 보고 소환해주면 안 돼요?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말해라. 당장. 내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나의 의지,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그리 될 것이다. 네 청원을 말해라. 날 어떻게 섬기 뭐냐? 내 목숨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음, 내가 이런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내 목숨은 군주님. 네 청원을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내 말해라. 당장.
저의 군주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이게 내 시간을 낭비하지. 군주에게 무슨 물론 내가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내 목 뭐냐? 네 청원을 말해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물론 내 바람대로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야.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날 어떻게 생각해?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말해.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내 바람대로. 뭐냐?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어떻게 섬기겠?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그리 될 물론 내가 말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무슨 일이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나의 의지대로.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내 바람대로. 그리 될 것이다. 어떻게 섬기겠노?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저희 쪽 지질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적을 공격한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어둠 속으로 후. 네 청원을 말해라.
거긴 소환 못해요.
내 시간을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섬기게 말해라. 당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물론 내가 필요하겠. 날 어떻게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내 목숨은 군주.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뭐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부족은 너보다 잘 싸운다. 뭐냐? 말해라. 경쟁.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날 어... 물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네 청원을 말해라. 나의 군주에게 무슨 일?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말해라. 당장.
정타기 소환하세요.
군주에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차원 장인을 잘 활용하면 이렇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시작!